갑자기 알통문 됐네?
알통몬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파파존스에 온 게 아니고 Love, love, love 나랑 결혼해줄래? 제 친구가 결혼을 한다고 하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. 결혼과 다이어트는 항상 같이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생각했을 때 그럼 나같이 백팔 킬로그램는 웨딩드레스 입을 옷이 없는 거 아니야? 이런 근거가 없는 두려움이 스멀스멀 피기 시작했다고요. 근데 제가 누굽니까? 웨딩드레스를 극복하러 와봤습니다. 과연 고도비만에게도 맞는 웨딩드레스가 있을까? 나도 결혼을 한다면 결혼을 한다면 웨딩드레스를 입을 수 있는 몸인 걸까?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바로 사라 웨딩인데요. 제가 미리 연락드려서 몸무게랑 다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사이즈가 있는 거겠죠? 좀 너무 좀, 좀 불안한데. 웨딩드레스 입은 나나나나나나나 내 앞에 나나나나나.
여기 버진로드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선생님, 근데 제가 죄송한데 제가 몸무게 말씀은 드렸지만 진짜 사이즈 있는 게 맞는 거죠?
네. 네, 사이즈 있으세요.
진짜요?
네네.
여기는 빅 사이즈 비율이 더 높은 곳이래요.
네,
그래서 플러스 사이즈 전문으로 하시는.
네, 네, 맞아요.
아, 이렇게 좀 이렇게 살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목은 파였으면 좋겠는데 여기 팔뚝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.
음.
그 팔뚝은 좀 가리고 싶은데 목은 파였으면 좋겠는데 이런 딜레마가 있어요.
네네네. 음. 음. 근데 대부분 보면은 장점이 있어요. 플러스 사이즈이신 분, 그 신부님들은 가슴이나 약간 이런 게 볼- 이렇게 볼륨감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탄탄하신 분이 있어요.
저는 비즈가 많이 많이 달린 걸 입어보고 <laughs> 그런 거.
비즈가 많이. <laughs> 근데 그게 장점이 뭐냐면 비즈가 많이 달리면 좀 화려해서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게 있어요.
진짜요?
음.
약간 눈이 너무 부셔서 사람들이 이렇게 못 보나요? <laughs>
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오. 근데 사이즈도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.
팔이 고민이신 분들이 많아서 팔이 조금 다 이렇게 내려와는.
아, 그쵸. 역시 한번 입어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. 여기 고도비만 신부잖아요, 제가. 그래서 팔이 좀 고민인데 이렇게 팔뚝이 <laughs> 다 팔뚝이 다 있어요. 저기 안에 있는 드레스들이. 이거 민소매가 없어요.
아,
항상 소매가 있어요. 이걸, 이거를 가리는 게 조, 중요하게 생각한다고요. 그다음에 목이 살짝 파인 거. 그러니까 이게 들 파였으니까 여기 이렇게 메쉬 같은 걸로 살을 보여주는 거예요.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 밑에 치마가 풍성해가지고 허리가 이렇게 허리가 크지만 더 크게 만들어버리는 거죠. 웨딩 시계만 누릴 수 있는 장점.
제가 나중에 어떤 웨딩을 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스몰 웨딩용으로 심플한 거 하나 하고 아주 풍성한 거, 화려한 웨딩용으로 두 가지를 입어볼게요.
근데 저는 남편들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게 진짜 지루해요, 벌써.
네. 지금 벌써요? <laughs> 벌써요? 와.
이쪽에 안에 들어가
어? 티아라도 있는데. 제가 웨딩드레스 입어볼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엄청 알아봤거든요? 근데 진짜 없어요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, 뭐지, 신부님 요 정도 느낌이면은 그렇게 통통하신 편이 아닌데.
진짜요? 저 오늘 아침자 백팔 킬로그램예요.
진짜요?
네.
그렇게 안 보이는데?
그니까요.
축하한다, 야.
오늘 저 오기 전에 공복에 닭가슴살 먹고 왔어요, 선생님. 다...
날씬해, 날씨 조금이라도 날씬하게.
네네네.
얄쌍해지긴 했어요, 이런 데가.
음, 그치.
응.
지금 드레스 핏 잘 나오게 하려고 여기를 지금 다 빼고 온 거 아니에요? 제가 이렇게 진짜 얄쌍하지 않아요? 이렇게 하면은?
응. 지금 약간 임꺽정. 머리 스타일.
뒤통수 눌린 걸 바로 알아보시고 지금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.
진짜?
네! 맞죠?
맞아요?
<laughs> 이제 한국 사람들 대부분 뒤통수가 눌려 있어서.
그, 그쵸? 왜냐면 이렇게 해야 뒤가 이렇게 풍부해야 앞에 사진 찍었을 때 없는 선이지만 나오거든요, 선이.
네. 어떤 컨셉이 좋아요?
저는 큐티 섹시.
큐티 섹시.
큐티 섹시.
큐티 섹시?
예, 약간 큐티함을 버릴 수가 없어가지고 원래 그래도 살이 찌면 가장 큰 장점이 약간 큐티하다는 거잖아요.
아, 음, 네네네, 좋아요.
제가 귀걸이도 작은 걸 잘 안 하거든요. 아무리 잘 어울려도 잘 안 해요, 선생님.
얼굴이 작아 보이기 위해서
<laughs> 그쵸, 그쵸. 맞아요.
이렇게 하시고.
작아 보여, 지금.
진짜 작아 보이죠?
응.
이제 웨딩 하기 전에 다이어트 안 하고 많이 먹어도 되겠는데요?
축하해.
고마워. <laughs> 오, 오.
아, 이렇게 쏙 넣어주시는구나.
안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, 선생님? <laughs>
아니에요.
와, 진짜 날씬해 보인다. 벌써.
아니, 왜냐면 이게 지금 안 올라갔어요. <laughs> 살짝 걸렸어요, 중간에.
어디에?
엉덩이, 엉덩이.
허벅지?
어, 올라갔어, 갔어. 와, 뒤로 코르셋도, 네, 괜찮아. 오, 준비됐나요?
네.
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.
네. 오픈할게요. 예쁘다. 아, 예쁘다.
지금 뒤에서 코르셋을 이렇게 잡아주셨거든요? 그래가지고 지금 뱃살이 한 십오 킬로그램가 순삭됐어요. 진짜 얇잖아요, 그쵸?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팔이 고민이잖아요. 근데 팔을 여길로 싹 다 가려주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그나마 갸름한 목만 나오게. 그래서 목이 이렇게 약간 쇄골이 나올 것 같다.
가슴도 없는 가슴도 걱정이 안 돼요. 이게 다 커버를 해주셨잖아요.
와.
허리가 들어가면 가슴이 상대적으로 나와 보이는 거거든요.
이거는 스몰 웨딩 하실 때 괜찮아요. 그 야외 웨딩 할 때도 좋고.
그렇죠? 그래서 약간 뭔가 풀숲과 어울리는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? 풀의 요정 같지 않아요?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해요. 이게 선생님께서도 힘이 많이 필요하시겠어요. <laughs> 거의 씨름인데요. 이 안쪽에서 씨름이 벌어지고 있어요.
이거 엄청 쪼여가지고 식장에서 <laughs> 쓰러지시는 분도 계세요.
그, 네. <laughs> 아, 제 친구도 저번에 쓰러질 것 같았다, 같다고.
네, 호흡곤란으로.
부럽다.
이거는 진짜 화려한 느낌. 와, 진짜 예쁘지 않아요, 이거? 이건 약간 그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부잣집에 시집가는 느낌. 약간 청담동 며느리 같은. 내 웨딩은 완벽해야 돼. 이런 거 같은 거죠. 지금 라인을 진짜 거의 만들어주셨다니까요.
그리고 베일 같은 경우는 투베일 같은 거 해서 이렇게 팔뚝 같은 거는 충분히 가릴 수 있거든요.
이, 그 이게 사실 이 비즈 장식으로 팔뚝을 못 쳐다보게 눈을 멀어버리게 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걸로 완벽하지 않다. 조금, 조금 이렇게 예의 넘치는 신부님이다 하면 이걸로 그냥 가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
그러니까 팔뚝이 반이 가려져가지고 지금 진짜 얇아 보여.
그쵸?
응.
거의 없는 것 같지 않아요?
응.
그죠?
응.
그랬다가 반지 낄 때만 살짝 이렇게 팔 여기 있어요. 이렇게 내미는 거죠.
진짜 얇아 보여. 허리도 너무 얇아 보여.
진짜요?
힘준 거 아니지?
힘, 힘 줬죠?
진짜 뒤가 더 예뻐.
진짜?
<laughs> 뒤가 더 예뻐.
와. <laughs> 제가 이래서 얼굴, 얼공 안 한다고. <laughs>
약간 이쪽에 배 쪽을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배를 좀 가릴 수 있어서.
오. 대박. 진짜 개꿀팁이에요, 진짜.
네.
그러면은 팔뚝도 꽃 하나 더 달고.
<laughs> 아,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.
어.
그럼 화환이 된 줄 알잖아요, 사람들이.
액세서리 뭘 바꾼 거야?
여기 티아라를 썼잖아요. 그 다음에 제가 이 베일을 썼죠.
아. 아.
웨딩드레스는 목이 파이고, 그 다음에 팔뚝을 가리고, 그 뭐지? 그 이거 피팅해주시는 선생님 근력으로 여기 코르셋을 조이고, 여기가 핵심인 거예요.
와, 진짜 예뻐.
선생님 근데 피팅하다가 찢어지면 이거 변상해야 되는 거죠?
네. 아니, 찢어지는 경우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 뭐 천으로 다 늘리고 줄이고 이런 거 수작업으로 다 이제 몸에 맞춰서 해드리는 거여서 일단은 신랑만 데리고 오시면
<laughs>
날만 잡고 오시면 된다는.
그짝?
<laughs>
근데 다른 웨딩샵에서는 가면은 사이즈를 제일 먼저 보고 골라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는 진짜 그냥 디자인을 보고 고를 수가 있어요. 그만큼 종류가 진짜 많아요.
그럼 선생님 왜 반짝이는 걸 좋아해요?
저요?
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이렇게 광선검을 써가지고 <laughs> 사람들 눈을 멀게 해버려야 돼요. <laughs> 진짜 오픈하자마자 헐리우드 펼쳐집니다. 기대하세요.
따라라라. 진짜 대박 아니에요? 이거 약간 그죠? 이거, 이거 진짜 약간 헐리우드 배우들이 이렇게 와인 한 잔 놓고 진짜 난 최고의 스타지만 내 웨딩만큼은 검소하게 하고 싶어.
그 머메이드 라인.
저 진짜 웨딩 친구들이 머메이드 라인 입, 입는 것만 들어봤지 제가 입은 거 처음이에요, 진짜. 아, 꽃은 여기를 항상 가려주는 용이에요. 이게 라인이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중요한 드레스거든요. 지금 이 통이 진짜 백팔 킬로그램의 통에서 절대 나오지 않는 이 사이즈 아니에요? 이 흉통이 진짜 완전 줄었잖아요.
아, 아,
여기만 보면 진짜 오십오 킬로그램잖아요, 지금.
아, 진짜.
그죠? 아까는 우리가 광선빔을 써서 남들 눈을 멀게 했잖아요. 여긴 진짜 정통이에요.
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.
그죠? 근데 진짜 백 킬로그램가 넘어도 머메이드 라인을 가능하게 해주시는. 미래의 예랑아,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. <laughs> 드레스는 준비됐죠?